끌어내리는 게 있어야 되는데 계속 앞으로 가니까.
와, 리뷰입니다. 리뷰.
네, 이게 동화책 시리즈라서 그렇게 서로 갈구고 이런 건 없어요.
음.
근데 이거 애들이 좋아할 것
재밌는데 생각보다
재밌는데요? 예.
네,
같은데요?
정말 상상 이상이었습니다.
괜찮아요.
네. 전 이거 교실에 두고 싶어요.
예.
저도요.
깔끔해요. 저는 카메라보다
어, 맞아요.
어, 저도요, 저도요.
깔끔한 것 같아요.
빨리 끝나고 룰도
예.
네.
쉽고
네.
네네네.
참조표랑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어요.
잘 돼
맞아요.
이거, 이거 정말.
있고.
이것만 이해하면 다 돼요, 진짜.
네네네.
저는 그래서 세 개 반.
음.
아까부터 그 뭐죠? 별 인플레이션이라 그래야 되나?
별플레이션, 별플레이션.
감이
별플레이션.
별플레이션.
떨어져가지고.
별플레이션을 일으키시는 분이 저분이시네.
음.
네.
저는 규칙도 되게 깔끔하고 전략도 들어가면서 아이들이 다 알만한 스토리 라인이어서 저학년도 충분히 할 수 있지
맞아요.
충분히.
않을까요?
네.
하죠, 하죠.
네.
네.
1학년도 합니다.
1학년 하죠, 이 정도면.
네.
네.
그리고 고학년은 고학년 나름대로 서로 잡고 잡히는 걸로 할 것 같아요.
재미있어 할 것 같아요.
대신에 고학년이 할 때는 이게 트랙이 좀 더 길어도 좋을 것
네, 여기 두고 갈게요.
길거나.
같아요. 예.
음.
고학년 같은 경우는 이건 트랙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음. 음.
간단하게 스캔을 뜨든 뭘 해서.
Good idea.
아.
근데 이제 너무 오래 걸릴 수 있죠.
그래서 그쵸.
그것도 또 그러네요.
근데 서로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하면 애들이 고학년도 충분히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.
음. 음.
저도 세 개 반? 네.
음,
우와.
또 1등한 그게 있죠.
좋네요.
아, 맞아.
네.
1등
그쵸.
1등 하면 보통 반
1, 등
보정.
개 더 주죠.
버프가 있어요.
네.
1등
네네.
네, 버프.
보정.
네.
1등도 아닌데.
이게 코리아 보드 게임즈 거군요.
네.
이런 그러면 비슷한 시리즈가 몇 개 더 있나요?
네. 몇 개 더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여기 아기돼지 삼형제밖에 없고요.
어. 아.
이거 외에도 뭐 알라딘 그리고 빨간 망토 이런 것들 있는데 제가 모르는 동화도 있었어요.
음. 아, 꽤 있네. 몇, 여러 개 있네요. 오.
근데 그건 외국에서 나온 걸 우리나라에서 번역하는데 몇 개까지 동화 시리즈가 나왔는지는 모르겠어요.
12,000원.
22,000원 너무 비싼데요? 저 줄일래요.
됐어요. 줬으면 끝입니다. <laughs> 그리고
근데 안에 구성물들이 이렇게 이렇게
괜찮아요.
예, 이미 만들어져
이 정도 구성물이면.
있어가지고, 예.
네.
있어서
음.
네.
근데 이제 이런 기본 룰은 똑같은 건가요, 그럼?
다르죠.
음.
그러니까 그 테마에 맞게 한 거죠. 토끼와 거북이는 경주기 때문에 경주 테마.
아, 그러면 저 아기돼지 삼형제는 경주가 아니에요?
집을 짓는데요.
아기돼지 삼형제는 건축 게임입니다. 집을 지어야 되니까 집을 짓고 늑대는 집을 부수고.
아, 어머. 어, 그럼 이거를 시리즈별로 다 사가지고 교실에 꽂아놓고 싶네요.
네, 이게 1번.
책처럼.
네. 책 시리즈예요.
음.
이렇게 책처럼
아, 괜찮을 것
이거
보이잖아요.
같아요.
내년에 그 돈 그걸로 사놔도 좋을 것 같아요.
어, 그렇네요.
책처럼.
그, 그림책에서 슈퍼토끼 슈퍼거북
시리즈별로.
아, 저도 그 얘기하려고
아,
있었잖아요.
그랬어요.
나도.
네.
예.
그거를 네, 그걸
그거 하고 게임하면 너무 좋아하겠다, 애들.
예.
그죠?
읽고 이 슈퍼토끼 보면 마지막에 보면 온 동물들이 다 같이 뛰는데 토끼가 같이
네.
맞아요, 맞아요.
뛰잖아요.
예.
네.
음.
거기서 바로 이어서 이렇게 뛰어도 이제
와,
아, 재밌을 것 같아요.
느낌이
재밌겠다.
예.
좀 살고 테마가 좋지 않을까, 몰입되지 않을까 싶어요.
와, 네. 것 같아요. 네네.
그러면 캐릭터를 좀 그 애들로 바꿔도 재밌겠네요. 저기 있는
슈퍼.
아, 그러네요.
그림들을. 예.
거기 있는 캐릭터로 그것까지 리테마를 하면 훨씬 더 좋을 수 있겠네요.
네.
네.
저는 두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
괜찮은 게임 같아요.
네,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
깔끔하고.
저도 세 개 반 드리겠습니다.
오, 네.
저는
세 개?
오, 어, 굉장히
음, 후하네요.
평균 높네요.
의외로
이게 전혀 기대를 안 했잖아요.
맞아요,
네,
우리가.
맞아요.
그래서 되게 재미없을 것 같아서
의외로 지금
너무 상대적인 건가? 처음에 너무 재미없는 거라서 <laughs> 의외로 괜찮았다. 이런 점수.
여러분 참고만 해주십시오 우리 별점은.
저는 이거 추천해요.
아, 게- 재밌어요.
추천해요. 네.
재밌어요.
재밌어요. 진짜 재밌게 했어요.
집에서 저 이거 오늘 빌려주세요.
네, 그러십시오.
저 오늘 해볼게요.
그러십시오. 네.
그리고 교실에 사놔야지.
네.
진짜 말씀처럼 이걸 책처럼 꽂아놔도 좋을 것
어,
어, 저도 네,
같아요. 네.
네.
그러니까요.
쭉 이제 교실에 꽂아 놓으면
네.
음,
왠지 좀 느낌도 살고,
교,
맞아요.
네.
교육적이면서 책 같으면서
네.
음,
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별점 다 주신 거예요?
네.
네.
자, 그러면 마치겠습니다.